정말 일 등 했다 이제.
아, 짜증나.
등극했다. 나 이제 오 등 될 것 같다.
그건 아니 그건 그런데 이 정도 오늘 이겨야 되는데 나 나오면 맨날 정패인데 지금.
야, 이거 말 공격 때 존나 잘해야 되겠네.
야, 오늘 오늘
아우! 동기야 이러면 집에 가면 또 말로 때 플라이 거 되게 생각난다 집에 가면.
야, 우리 수비해야 되잖아.
아 진짜 짜증나 하지 마. 그냥 안 그래도 열받아가지고.
야, 우리 수비해야 되잖아. 존나 잘해.
파이팅입니다.
내가 나 때문에 진짜.
그렇지!
아, 맥혔어. 맥혔어. 어, 맥혔어. 맥혔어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될 사람은 된다.
그래.
오, 육, 칠, 팔, 구.
나 여기부터는 이제 에라. <laughs> 여기부터는 에라. 안 돼, 안 돼.
아, 이제 끝났어. 우리 한 번 공격하고 한 번 수비하고 끝나.
우리 수비해줘야 돼.
마지막 이닝이라고 생각하면 돼. 마지막 이닝.
말, 말 공격이니까.
당연한 거 아니야?
마지막 이닝이라고. 마지막 인닝이라고 말까지 해줘야지.
아니 그래도 말 다 해줘야 된다고.
이거는 나와야 편하게 가.
그렇지 그렇지.
한 이닝은 시작을 했으니까 마지막 이닝 해줘야지. 엔딩은 해줘야 돼. 친하게 우리가 공격하고 끝내면 걔네 억울하잖아. 아, 우리끼리 좀 끝나.
근데 사회인은 하이 타자도 못하잖아. 변화구 하나 들고 와줄래? 변화구.
아, 이거?
나이스! 나이스!
선발이다 선발!
세간 보고 세간 보고 세간 보고.
슬라이딩! 어, 마, 맞아, 괜찮아, 괜찮아.
어 맞았어. 될 사람은 된다니까.
아, 될 사람은
야, 이거 안 맞았어.
윤아, 저 배트 좀.
된다.
윤아, 저 배트 좀.
될 사람은 돼.
야, 뱃사람은 되네.
어씨, 십팔인데 그럼? <laughs> 실루 십팔인데?
선발이다.
나 이제 안, 못 나와야
다음 경기 선발이다.
와.
좋았다 좋았다. 한 두 점 하나 뽑자.
세간 간다 세간 세간 간다 긴장해.
야, 근데 포지션이 안 겹쳐.
Go go go!
백.
나도 죽겠어.
오케이 오케이 투수 다리만 보고 다리만 보고.
윤아, 기회 왔다.
집중 집중.
나, 나한테 한 번만 와라, 제발.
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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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!
아.
밀어쳐 밀어쳐.
야, 야.
어, 더 할게.
네? 저요?
만약에 너가 삼 루 있잖아?
네.
아 그러지만 나 부담스럽게.
네.
나 혼자 서서 못하게.
아니 그거를
어? 노아웃이네?
무조건 된다는 거예요? 무조건?
Go go go!
무조건?
못 치면은 돼야지.
야 뻗대지 마.
그렇지.
그렇지!
그렇지. 써 써 써. 그렇지. 아, 공 아꼈다. 아깝다.
나이스 나이스. 어 작전 성공했어. 좋았어. 진짜 들어.
아, 출루는 딱 치고 나.
나이다 나이.
에이, 까비 까비.
나이 나이.
진루타.
연일아, 힘 빼고 보여줘.
우리 이런 거에 즐거워하지. 환호하고.
좋아 좋아 좋아.
남자애들
공 끝까지 보고.
여기 분위기 아시겠죠? 네, 자꾸 먹히는 게 여기에요.
아유. 남자애들 보다 뭐.
좋은데요 이거? 고기사슬이에요.
응원은 마지막에.
어, 씁쓸하지.
연일아 자신 있게. 연일 화이팅!
집중 집중.
와, 씨, 또 내가 마무리야? 맞아, 맞아.
아, 잘 본다.
아, 좋았다. 좋은 거만 쳐, 좋은 거만.
아,
야 동선아 한번 맞춰봐라.
야, 무라스윙 때 저번 볼
뭐라도.
하지 말고 그냥 맞춰봐.
나무망 있어서 나무망 부러졌는데.
그러니까 맞춰. 어쩔 수 없어. 뻔히 될 건 아니야. 말로 말로 내 인생
아니 좀 별론가 그거?
어쩔 수 없지.
야, 스윙 여기까지 들린다, 야.
야, 야, 씨, 나 이거 나 진짜 역적되는 것 같은데.
떨지 마, 떨지 마.
아니 저렇게 돌려야 되는데 못 돌리고.
오늘 안경 쓰지 말까? 아, 초점이 안 맞는데. 왜 이렇게 타이밍을 끄는 거야? 진짜 타이밍이야, 왜?
동선아 너까지 오고 있다. 우선 이래라 저래라 오늘
야, 연이라 동선아 살아나가자.
영웅이 되느냐 역적이 되느냐 반반이다.
연결되면 혹시 우리 이 번 타자 누구지?
땡기야, 나 오늘 치는 거 맞지?
야 정재로 이 번이지?
네가 죽던가 네가 알아서 끝내. 나까지 오게 하지 마라.
연결해줘. 범기야, 범기야 줄게.
자신 있으면 번트인데.
나 두 달 동안 또 잠수다 그럼.
범, 범, 범기 출루를 자꾸 올라가.
야, 자신 있으면 번트인데.
두 달 동안 잠수다. 나 저번 볼 쳐서 나무방망이 부러졌어.
아니요.
아,
느려, 느려. 저
아, 나이스 스윙. 잘해.
아깝다.
까비 까비 들어와 들어와.
까비 까비 까비. 야 연이라 다음에 선글라스 꼭 벗고 쳐봐. 수 있는 선글라스네 그거.
그래서 그런 걸 수도 있어.
아닌 거 아니 그래서 그럴 수도 있어. 한번 벗고 쳐봐.
얘 구석을 이렇게 앞에서
그냥 혹시나 안 되니까 이것저것 해보라는 거지. 그래도 모르니까.
좋아, 야, 일로 비었어, 일로 비었어. 땡기. 그래.
와! 많이 봐, 많이 봐. 네 거만 가는 거야.
야, 들켰다 쳐라.
걸렸어.
우리 작전을 들켰다.
퀴즈.
오!
고맙다, 야.